안녕하세요. 좀 아는 아저씨의 생활의 꿀팁입니다. 기본적으로 요양보호사로 일한다는 것은 급여도 적고 업무의 강도도 높은 편이라서 이직률도 높은 편에 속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격증만 소지하고 일은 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요양보호사, 간호조무사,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으면서 이직을 고려하시는 분들이나 자격증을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는 일을 하지 않는 분들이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양보호사로 일하고 계시거나 자격증만 가지고 계시는 분들에게 최대 시급 이만 이천팔백 원, 그리고 명절상여금 최대 연 육십만 원, 휴일 야간 연장수당 지급하고요. 지역에 따라 교통비를 지급받으면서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자격증으로 조금의 교육만 받고 일할 수 있는 일자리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다만 요양보호사로 일한다는 것은 앞으로 일자리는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고요. 오늘 말씀드리는 새로운 일자리로 변경하기에 유리한 직업군에 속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요즘 어린이집 한 개 없어지면 요양 관련 시설은 다섯 개 새로 생기는 현상이 그렇습니다. 물론 현실에서는 어려움도 많고 개선해야 할 점이 많겠지요. 어쨌든 오늘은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소지하거나 간호조무사, 사회복지사 등의 자격증 소지자가 이런 직업군으로 약간의 보수교육만 받아놓으면 이직이 가능한 부분이라서 알려드립니다. 시청하시기 전 좋아요, 구독 꾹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이 직업은 아이돌봄인데요. 시급이 요양보호사보다는 좀 높은 최대 받을 수 있는 시급 이만 이천팔백 원, 그리고 명절상여금 최대 연 육십만 원, 휴일, 야간, 연장수당이 지급되고요. 지역에 따라서 교통비를 지급해 드립니다. 이와 함께 노인케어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초창기에는 교육 이수하기에 유리할 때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 돌봄 서비스란 부모의 맞벌이 등으로 양육 공백이 발생한 가정에 만 십이 세 이하 아동을 대상으로 아이 돌보미가 찾아가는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여 부모의 양육 부담을 경감하고 저출산 해소에 기여하고자 만들어졌습니다. 아이 돌봄 활동 범위는 기본형은 시간제로 부모가 올 때까지 임시보육, 놀이활동, 준비된 식사 및 간식 챙겨주기인데요. 조리를 통한 식사 제공 등 일반 가사활동은 불가합니다. 삼십육 개월 이하 영아를 대상으로 시간제 돌봄을 제공할 경우는 영아 종일제 업무 병행도 가능합니다. 종합형은 시간제 서비스 기본형의 돌봄 활동 범위 포함 및 아동 관련한 가사 병행인데요. 아동 관련 세탁물 세탁기 돌리기 및 정리, 아동 놀이공간에 대한 정리, 청소기 청소, 걸레질하기, 아동 식사 및 조리와 그에 따른 설거지, 기관 연계 서비스는 학교, 보육시설, 유치원 등의 기관 내에 설치된 보육시설 이용 아동 돌봄의 보조 역할입니다.
아이돌봄 활동수당은 시간당 시급은 이천이십사 년 아동 일 인 기준 만 백십 원이고요. 서비스 종류에 따라서 추가 수당이 있습니다. 시간제 종합형은 추가로 삼천사백팔십 원을 추가해서 만 삼천오백구십 원, 질병감염 아동지원은 삼천사십 원을 추가해서 만 삼천백오십 원, 기관 연계 서비스는 칠천오백팔십 원을 추가해서 만 칠천육백구십 원, 야간이나 연장 근로 시 시간당 기본시급 오십 퍼센트 증액 지급됩니다. 아동 추가 일 명은 오천오십오 원, 만약 두 명 추가이면 만 백십 원 추가 지급됩니다. 기관 연계 서비스는 최대 이만 이천팔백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오 년 시간당 수당은 만 삼십 원입니다. 기타 수당은 활동수당 이외에 주휴일, 야간, 휴일, 연장근로, 연차 유급휴가 수당 산정 등에 따라 발생하는 법정 재수당을 지급합니다. 명절 상여금이 지급되는데요. 기본 상여금이 삼 년 미만 근로자는 일 회 십만 원씩 연 이 회 이십만 원 지급됩니다. 삼 년 이상 오 년 미만 근로자는 일 회 이십만 원, 연 이 회 사십만 원 지급됩니다. 오 년 이상 근로자는 연 일 회 삼십만 원, 연 이 회 육십만 원 지급됩니다. 이외에 읍면지역 편도 삼 킬로미터 이상 이동하는 경우 일일 일 회 안에서 교통비가 지급됩니다. 시행은 이미 칠월 일일부터 시작을 했고요. 교육비용은 국민내일 배움카드를 활용하시면 교육비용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앞서 말씀드린 자격증을 소지하고 계시는 분들은 그동안은 교과 팔십 시간, 실습 열 시간, 총 구십 시간에 양성교육 이수를 했어야 했는데요. 이번 칠월부터는 사회복지사, 간호조무사, 요양보호사, 청소년 상담사, 청소년 지도사 등의 자격증 소지자분들은 교육시간이 단축이 되어서 교과 삼십사 시간, 실습 육 시간, 총 사십 시간만 단축으로 아이 돌보미 양성교육을 이수하시면 아이 돌보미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격증 소지자분들에게 유리한 아이돌봄 전문 인력 확보를 위한 단축교육 과정이 신설되었는데요. 제 생각에는 교육은 이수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이런 부분은 정부에서 초창기에는 인원을 확보하느라고 약간 느슨하지만 시간이 좀 더 지나면 교육 부분은 지금보다 더 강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육 대상은 간호조무사, 건강가정사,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청소년 상담사, 청소년 지도사, 아동 양육 관련 분야 학사 이상 소지자입니다. 문의하실 곳은 본인 거주지 근처의 여성인력개발센터 등의 아이 돌보미 교육기관을 확인하고 문의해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서울의 강북여성인력개발센터 공이 구팔공 이삼칠칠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은평, 종로 등 본인 거주지 근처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인천인 경우는 인천 미추홀 여성인력개발센터, 부산인 경우는 해운대 여성인력개발센터, 대구는 달구벌 여성인력개발센터 등인데요. 각 도시별 한 군데만 있는 곳도 있고 좀 더 큰 도시는 구별로 여러 군데 있으므로 본인이 검색해서 가까운 곳으로 문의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꼭 여성인력개발센터 뿐만이 아니라 명칭이 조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